오늘 말씀은 요한 1서 4장 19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니라. 아멘. 메리 크리스마스. 오늘 예수님이 나신 성탄의 날입니다. 모든 교회가 또 함께 예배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을 축하하며 나아가는 가운데 있습니다. 지금 참 많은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기쁨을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 사랑은 우리에게 참 많은 것들을 주셨고 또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오늘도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전 세계적으로 성탄의 기쁨을 나누고 있습니다. 이 기쁜 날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기를 원하는 것은 우리의 사랑이 여기서 멈추지 아니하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이 그 사랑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이 시대 가운데에 코로나19로 인해서 많은 전 세계적으로 어려운 가운데 있는데 이 어려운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또 그 사랑을 보여주는 것이 우리가 마땅하며 오늘도 또 우리가 내일도 우리의 평생에 그 사랑을 나누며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것이 우리들의 삶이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의 요한은 이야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으면 그 사랑이 많은 자들 가운데 전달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4장 15절에 보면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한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 사랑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 사랑은 죽음을 이기신 사랑입니다. 그 사랑은 모든 것을 내어주시는 사랑입니다. 그 사랑은 우리를 살리는, 우리의 모든 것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그 평화의, 그 은혜의 사랑이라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 사랑의 표현이 무엇이었을까요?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그 사랑을 우리에게 표현해 주십니다. 그 표현이 무엇이었냐면 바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들에게 보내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오심은 평화였고 예수님의 오심은 회복이었고 예수님의 오심은 우리들에게 생명이 되었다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그 크신 뜻이 나의 삶 가운데에 일어난다라는 것을 분명히 사도 요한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시대를 보시기를 바랍니다. 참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대 가운데에서 아직도 희망을 말하고 있고, 아직도 소망을 말하고 있고, 아직도 기쁨을 말할 수 있는 것은 뭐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지금도 그 알게 모르게 많은 자들에게 사랑을 나누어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이 아직도 사랑이 넘쳐나는 것은 믿음의 사람들 때문입니다. 참 요즘 시대의 교회들이 세상 가운데에서 많은 손가락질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그 사랑을 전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2000여 년 전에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 오심은 바로 사랑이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사랑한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가까이 가지 못하면, 다가가지 못하면 그것은 사랑이 아닙니다. 우리나라에 왔던 그 선교사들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 선교사들이 주의 사랑을 가지고 이 땅에 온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이 꽃을 피웠고 지금 우리의 삶 가운데 열매를 맺어 많은 자들에게 그 열매를 나눠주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 반복되는 것입니다. 이 시대에 우리가 그런 일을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은 교회가 이곳에서 이 광명, 이 철산동 지역을 주의 사랑으로 섬겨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사랑할 수 있는 것은 내 안에 주의 사랑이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섬길 수 있는 것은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섬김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섬김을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세상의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내가 너를 사랑해. 내 모든 것을 주면서까지 너를 사랑할 수 있어 라고 말하지만 자기에게 유익이, 이익이 돌아오지 않으면 그 사랑은 멈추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끝없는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끝없이 보여주시는 그 희생의 사랑입니다. 성경을 보시기 바랍니다. 창세기 1장 1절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이 모든 말씀이 사랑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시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모세를 통하여 말합니다.
축복의 말씀과 그렇지 않는 저주의 말씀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말씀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신 사랑이셨다라는 것을 예수님이 많은 사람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외식하는 자, 주의 사랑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뜻대로 믿지 못하고 자기의 옳은 대로 그것을 판단하는 자들에게 말합니다. 이 독사의 자식들아, 회개하고 돌아오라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그들을 향해서 저주하시는 말씀이 아니라 그들을 향하신 주님의 사랑의 말씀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시대에 지금 필요한 것은 주의 사랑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이 지금 필요한 것입니다. 이 성탄의 날, 그 기쁨의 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그 성탄의 기쁨을 전하는 것, 즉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것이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18절에 말합니다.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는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들, 그 사랑이 우리 안에 지금 있는 것입니다. 사랑은 두려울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두렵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확신이 없는 것입니다. 주의 백성들이 주 사랑으로 나아가지 못할 때 그것은 두려움에 휩싸이게 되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버리고 떠납니다. 자신들이 죽을까봐 두려움에 휩싸여서 그들은 떠나게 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그들의 가운데에 주의 사랑이 저들이 진정으로 무엇을 위해서 쫓았는지, 무엇을 위해서 나아갔는지를 그들이 진정으로 깨닫지 못하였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몰랐기 때문에, 그것을 자신의 그 삶 가운데에 삶으로 드러내지 못하였기 때문에 그들은 두려웠고 떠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주님은 그 사랑을 가지고 제자들에게 다시 찾아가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회복시키시고 그 사랑이 그들의 삶 가운데 가득하였을 때 그들 또한 사랑을 나누는, 주의 사랑을 전하는 복음의 귀한 사역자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오셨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그 주의 사랑이 가득 차 있습니다. 그 사랑이 지금 우리의 삶 가운데 있기에 오늘도 우리가 사랑할 수 있고 그 사랑을 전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는 것은 거짓이라 말합니다. 여러분들, 다툼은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삶 가운데에서 투닥투닥하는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미워한다라는 것은 저를 어떻게 하는 것입니다? 업신여기는 거예요. 미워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저를 넘어뜨리는 거예요. 주님은 세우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세우시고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를 진정으로 그 삶 가운데에 굳건히 서서 주의 사랑으로 가득 나아가게 하셨음을 여러분 기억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형제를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그 사랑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을 때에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진정으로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어려운 시대에 믿음의 사람으로서 할 수 있는 오직 한 가지 일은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이웃을 사랑하고 그 사랑을 전하는 것이 바로 우리들이 이 땅에 있는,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성탄의 기쁨, 우리들만의 기쁨이 아니라 온 세계를 향하신 하나님의 기쁨임을 믿으시고 그것을 우리가 이웃과 함께, 그것을 우리가 우리의 사랑이 필요한 모든 자들에게 전할 수 있는 그런 오늘 하루 한 주간의 삶, 우리 평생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